네, 오늘이 10월 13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광합성 작용의 중요함, 또 병해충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그리고 농약이 우리 인체에 끼치는 영향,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무밭은요, 제가 9월 5일 날 배추와 무를 동시에 심은 그 무밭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5주가 좀 넘었죠? 넘었는데 물 한 방울, 농약 한 방울, 농약은 원래 안 주니까 농약 한 방울 주지 않았고요. 또 거름 한 주먹 주지 않고 그대로 방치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무밭은 지금 얼마나 지저분할까요? 풀 보세요. <laughs> 엄청나죠? 자, 풀들은 힘을 못 씁니다. 얘네들이 다 이 무잎이 다 가려서 힘을 못 써서 저는 이런 풀들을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자, 무의 크기는 엄지손가락 2개 이상 커졌네요. 제가 서 있는 쪽이 지금 남쪽이에요. 이쪽이 남쪽이에요. 이쪽이 남쪽인데 저쪽이 이제 북쪽이 되겠죠. 저쪽이 북쪽인데 해마다 제가 관찰을 해보면은 간격이 똑같다고 하면은 남쪽에 심은, 이쪽에 심은 무가 조금 더 굵습니다. 왜냐하면 광합성 작용이 이쪽이 더 활발하게 진행되는 거죠. 남쪽이니까. 이쪽은 조금 광합성 작용이 좀 미흡하니까 좀 자라요. 그런데 뭐 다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고 대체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를 또 고르게 생산하실 거라면은 이쪽은 조금 간격이 좀 좁아도 되고 이쪽은 간격을 조금 더 넓게 해주면은 북쪽은 그러면 고른 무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무, 중간 무, 작은 무가 다 필요해요. 왜냐면은 큰 무는 이제 김장용하고 저장해서 내년 4, 5, 5월까지 먹을 무. 자, 그렇게 이제 생산을 하고요. 큰 무는, 중간 무는 동치미를 또 담고요. 또 좀 자잘한 무는 무김치. 정말 맛있어요. 무김치. 잘 담아 놓으면은 밥도둑입니다. 이제 무김치. 이렇게 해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간격이 다 똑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다 똑같습니다. 저기.
자, 이곳이 무와 배추가 자라고 있는 중간 지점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배추들이 심어져 있죠. 자, 그러면은 배추의 광합성 작용의 중요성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저쪽 얘네 둘 상당히 작죠? 이 앞에 있는 애들보다 작죠? 배추가. 자, 같은 날 심었습니다. 영상 보시면 그대로 보실 수 있어요. 자, 같은 날 같은 조건으로, 뭐 수분이나 거름 똑같은 조건으로 심었습니다. 자, 그런데 몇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봅니까? 얘는 거의 얼갈이 수준이에요. 10배 이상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죠? 크기가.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왜 자라지 못했을까요? 바로 광합성 작용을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요. 여기 남쪽인데요. 매실나무를 둘둘 감고 있는 넝쿨 식물들이 많이 있죠. 얘네들이 1차적으로 햇볕을 한 60% 정도를 차단을 합니다. 얘네들이 햇볕을 못 보게. 자, 그 영상은 작년에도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해가 영상 작업을 해서 올렸고요. 올해는 이중으로 차단을 해봤습니다. 자, 다시 이 토란잎으로, 이 토란잎, 엄청나게 큰 이 토란잎으로 햇볕을 못 보게, 자, 광합성 작용을 못하도록, 자, 여기 이 토란잎으로 가려버렸습니다. 한 90% 정도를 가려버린 거예요. 햇볕을 못 보게, 햇볕을 못 보게, 햇볕을 90% 정도 가렸더니 이렇게 커다란 차이가 납니다. 그럼 얘네들은, 지금 보는 얘네들은 적어도 여기서 지금 햇볕이 들어오기 때문에 70% 이상의 햇볕을 받고 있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근데 얘네들은 얘가 70%라고 하면은 얘네들은 거의 10% 미만이 되지 않을까. 이중으로 차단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초보 농부들께서는 광합성 작용이 이렇게 큰 차이를 낼 수 있다 라는 걸 아시고 그늘진 곳, 이런 곳에 무배추를 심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광합성 작용이 엄청나게 중요하죠. 자, 이렇습니다. 저는 거의 뭐 절대적이라고 봅니다. 예. 일단 제 주변에 사람들이 좀 그늘이 많은 곳에 무배추를 심었는데 진짜 <laughs> 얼갈이 수준이에요. 제대로 크지를 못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자, 얘네들은 제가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엄청나게 따가워요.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기 뒤에는 감히 만질 수가 없어요. 완전히 폭탄입니다. 폭탄. 자, 저희 가시들 엄청나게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는데도 엄청나게 따가워요. 폭탄밭이죠? 지뢰밭입니다. 어떤 벌레가 여기 와서 이 배추들을 갉아먹을 수 있을까요? 나비들도요, 이 주변을 빙빙 돌다가 앉지 않습니다. 그냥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그 나비는 여기다 알을 낳아봤자 자기 자식들이 살 수 없다는 거를 금방 깨우친 거죠. 금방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똑똑한 거죠. 자, 제가 누차 계속해서 얘기를 하지만 건강한 사람, 건강한 동물, 건강한 식물은요, 병해충이 없습니다. 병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죽은 땅, 농약을 쳐가지고 땅을 다 죽인 그런 땅에서 자란 작물들한테는요, 병해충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계속 농약을 안 주면 그거 먹을 수도 없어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이제 농약을 좀 막 자주 많이 뿌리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벌써 배추를 다 망가뜨리고 <laughs> 망해가지고 철수한 사람들도 제가 봤습니다. 근데 농약을 치면요, 건강에 어떨까요? 건강에 해로울까요? 아니, 이롭진 않겠지만 해로울까요? 자, 농약을 치면 벌레들 죽죠? 제초제를 뿌리면 풀이 죽습니다. 사람이 먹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무섭죠? 엄청나게 무서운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연구 결과를 봤어요. 화학 농약과 화학 비료를 쳐가지고 키운 이 작물들은요, 일단 맛은 없고요. 그 다음에 영양가도 뭐 반 이하로 뚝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약재로서의 가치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로운 점이 또 너무 많아요. 먹으면은 농약에 노출된 그런 작물들을 먹으면요, 자, 몸속에 그 질병들을 퇴치하는, 질병들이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세포들이 점점 죽어간답니다. 그럼 수년 후에는요, 질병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세포들이 줄면서 뭐 암이나 이런 거에 걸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대요. 그러니 지금 한번 저기 병원에 가보면요, 환자들이 차고 넘칩니다. 의학기술이 발달되지 않았으면은 암이니 뭐 뇌질환, 심장질환으로 죽는 사람들이 엄청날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농약이나 뭐 이런 거에 노출된 식물들을 계속 먹으면 그러지 않느냐, 그렇지 않겠느냐. 전 동의합니다. 자, 그런데 농약으로 막 목욕을 합니다. 뭐 무록병이라는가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막 농약을 뿌리고, 뭐 무름병, 뭐 또 뭐 벼룩이벌레 뭐 그런 거 전 보지도 못했지만, 또 뭐 병해충, 뭐 저기 뭐야, 배추벌레 뭐 이런 거를 또 방지하기 위해서 막 뿌린대. 엄청나게 농약으로 목욕을 시켜가지고 자기 식구들끼리 먹으면 될 텐데, 그걸 또 파는 사람이 있어요. 파는 사람이 간혹 있는 것 같아요. 좀 봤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농약이 뭐 해롭지가 않다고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왜 해롭지가 않아요? 해롭기 때문에 마트에 가면은요, 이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농산물 비쌉니다. 무항생제로 키운 농작물이 비쌉니다. 무항생제로 키운 농작물이 아니라 가축이라든지 아니면 어류 비쌉니다. 자, 여기는요, 이 땅 속에는 지렁이와 온갖 잡벌레들이 만들어 놓은 그 영양분이 이제 얘네들을 살리고 있죠. 얘네들이 그런 걸 먹기 때문에 벌써 봐도 싱싱해 보이지 않아요? 근데 거름으로 키운 애들 있잖아요. 거름으로. 이제 거름으로 키운 건 뭐냐면은 이 땅이 먹거리 공장이 가동이 안 되는 거고, 처음에 이제 이거 심을 때 거름을 주죠. 그럼 이 작물들이 먹죠. 그 없어지죠. 또 화학비료 줍니다. 또 먹으면 또 없죠. 또 화학 뭐야 그게 영양제 같은 거 막 준대요. 그리고 또 먹고 또 없어지면 또 주죠. 그러니까 계속 얘네들한테 밥상을 차려주는 거예요. 숟가락까지 놔주면서 먹어라. 걔네들이 무슨 영양가가 있고 맛이 있고 그렇게 재배한 농산물이 무슨 몸에 좋겠어요. 여기는 제가 누차 계속해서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땅속에 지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잡벌레, 또 옆에 물소리 나시죠? 저기서 지금 가재들이 놀고 있습니다. 1급 청정지역이죠. 농약이나 이런 거 뿌리면 살 수가 없죠. 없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기가 상당히 길어지네요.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참, 엄청나게 따갑습니다. 싱싱해 보이잖아요. 이상입니다. 여기는 1급 청정지역입니다. 이것은 배추가 자라고 있는 텃밭이고요.